네, 이제 저는 비자를 통과한 상태이고요. 저는 이제 또 비자를 통과를 했지만 이제 또 다음 주가 또 대회이기 때문에 바로 대회 시즌 준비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주에는 아예 팀 훈련을 못 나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좀 개인적으로 계속 운동하고 웨이트하고 했는데 내일은 열두 시쯤에 웨이트를 할 거고요. 그리고 그 뭐야 중학교 가가지고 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요일 저녁 운동 있긴 한데 그때 이제 복귀거든요. 그래서 그거 일요일 운동하고 월요일 하고 이제 화요일 날 안동으로 출발하는 걸로 일정이 잡혔습니다. 그래서 제 첫 경기는 어, 이십삼 일이고요. 이십삼 일 날 청주대성고랑 첫 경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로도 라이브 중계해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또 이번에 새로운 팀에서 하는 첫 번째 대회예요. 그래가지고 음, 저는 이제 어쨌든 미국을 가지만 받아준 팀이라서 제 비자를 따려고 좀 잠도 많이 못 자고 그래가지고 내일 일단은 잠도 많이 못 자고 그래가지고 내일 일단은 늦잠을 잘 거예요. <laughs> 늦잠 정도 한번 잘 수 있지 않습니까? 아, 늦잠 자고 내일 웨이트하고 훈련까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일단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날입니다. 큰일 났어요 또. 큰일 났어요. 또 비가 또 <laughs> 또 비가 와. 아, 왜 항상 비가 오는 거야? 겸이가 열두, 한 시 재활이에요. 그래가지고 두 시에 아마 웨이트 할 것 같고요. 웨이트하고 이제 바로 훈련 갈 것 같긴 한데 뭐 가볍게 하고 놀아야겠습니다. 일단 지금 또 밥을 먹어야 해요. 되게 귀찮아요. 짜라잔. 오늘은 아, 제가 또 요즘 bulk up 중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포커스를 저는 최대한 유월 넘어서 이제 팔월 출국 그때까지 맞춰야 되기 때문에 저는 씨, 왜 잘못했잖아 그러면. 에헤이, 조졌네 이거. 그렇다 그렇다. 굳었다 이거. 밥 말아 먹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큰일 났습니다. 한 그릇 부족해서 한 공기 더 돌렸어요. 두 공기. 두 공기 완판 때렸고요. 마지막 국물까지. 네. 저는 이제 시간이 돼서 그러면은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씻고 올게요. 이제 겸이 재활이 끝나서 가보도록 하죠. 축구는 이거 챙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겸이랑 팔이랑 코어 가볍게 해주고요. 웨이트 오도록 하겠습니다. 왜 안 되는 거지? 됐다.
그때 찍어 씨. 머리 했어 어때?
어?
머리 했어.
머리 했어?
그치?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 C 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 C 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Flashing red lights, driving at night, windowless ride, feeling alive. Nothing in sight, forever in flight. Follow those lines, we'll make it this time. Blurry street lights, work as a guide to memories that we're making tonight. Oh yeah, we'll make it tonight. Yeah. I'll do anything that I feel like I wanna do. I'm living life like I got nothing left to prove. No end in sight, just always staying on the move. I'll go all night, if that's just what I gotta do. Life's too short to care about what you can't afford. Memories are in what you explore, so just don't be Ignored. Go ask for more, go ask for more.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 C H, country limit.
좀 많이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 C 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웨이트 끝났고요. 바로 훈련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기 전에 뭐 먹을 거죠?
빵, 초코우유.
Good.
너 어딘데 그리고?
몰라, 기억 안 나.
진서영이 부주장이야?
몰라.
이씨.
이제 훈련장 거의 도착했기 때문에 훈련장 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아, 저희가 한탕만 할라 했는데 갑자기 비가 오는 바람에 되죠? 아, 상황 설명 해주세요.
아, 원래 갈라 했는데 현 현더세 아니 그 감독님이 갑자기 야간 훈련까지 하고 가라 해가지고 얘기 좀 하고 밥 좀 먹다가 이제 야간 훈련 하고 집 가는데 지금 열 시야.
열 시 십일 분.
어, 태생아.
아, 이렇게 또 오늘 하루가 끝났고요.
어. 아씨, 우리 씨발 그만.
아, 저 그냥 집 가서 기도를 할게요.
왜?
아, 집 도착했고요. 오늘 한탕만 하려 했는데 두 탕을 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좀 피곤합니다. 안에서 파워 트레이닝 조져주고, 그리고 아, 오늘 세 탕 했네. 총 세 탕 했습니다. 그래서 좀 피곤하고요. 일단은 지금 좀 많이 늦었긴 했는데 그래도 밥은 먹고 자야 될 것 같아서 밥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